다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어요?
네.
오랜만에 저희 스튜디오 촬영인 것 같은데
그러게요.
오랜만에 스튜디오 오니까 좀 긴장되는 것 같아요. 야외 촬영할 땐 좀 편하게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은데 오늘 또 주제가 주제니만큼 또 긴장이 더 되는 것 같네요.
많이들 그쵸. 얼마 전 47대 대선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공화당 트럼프 후보가 당선이 됐습니다.
그쵸? 축하할 일인가요?
아니요. 이건 뭐 <laughs> 개인사기 때문에 저희가 정치적인 얘기는 하면 안 되고, 이 관련해가지고 영상들이 많이 올라왔잖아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저희는 또 부동산 융자 쪽에 있으니까 직간접적으로 이런 정책 변화에 대해서 영향을 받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또 부동산 쪽에서 워낙에 오랜 기간 사업을 해왔던 인물이라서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부동산 쪽으로나 경제 쪽으로 이제 어떤 변화가 있을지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예측을 한번 논해 볼 텐데, 저희 근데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또 이제 스튜디오 뒤편에 보시면 이렇게 초록초록 예쁜 화분들이 또 많이 생겼잖아요. 또 이게 저희가 스폰을 해주신 업체가 생겼다고 들었어요.
드디어 저희 미국 집프로 채널에 광고주님이 이렇게 딱 오셨는데, 그 첫 광고주님이 또 꽃집이라 느낌이 오늘 조금 화사하고 좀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오, 드디어 광고주가 생겼나요, 저희도?
그쵸.
와, 집프로 열심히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잔스크릭 H마트 안에 있는 어썸 플라워라고 사장님께서 꽃 판매만뿐만 아니라 출장을 또 나가셔가지고 이벤트, 생일, 또 돌잔치 같은 이런 행사가 있을 때마다 나가셔가지고 이쁘게 꾸며주신다고 해요.
음.
너무 잘 됐네요. 다음 주에 안 그래도 제가 생일인데 회사 차원에서 <laughs> 그런 거 한번 좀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아, 이 부분은 좀 잘라주시면 좋겠고 <laughs> 못 들어온 걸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어썸플라워 INC 대표 플로리스트 유경진입니다. Fresh flower, 조화꽃, 비누꽃, 웨딩, 그리고 각종 이벤트, 화환들, 한국 스타일의 화려한 부케들, 그리고 각종 vase들을 활용한 꽃꽂이들, 플랜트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요. 준비 단계부터 저희가 현장에 방문해서 신랑 신부님들 그리고 클라이언트들과 협업해가지고 많은 소통을 통해서 원하시는 꽃 arrangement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한인타운 둘루스에서 10분에서 한 15분 거리에 있는 H마트 존스크릭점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상급의 꽃들을 사용하고 있지만 그 무엇보다도 포장 재료들을 한국에서 제가 직접 공수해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별함이 있다면 꽃뿐만이 아니라 식물들도 그 공간에 맞도록 제가 디자인해서 서비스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예전에 디자이너 출신이라고.
<laughs> 네, 실내 디자인 전공했고요.
아,
그리고 그 한국에서 10년 넘게 인테리어 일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공간을 바라보는 시각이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 집프로 프로그램 보시고 방문해 주시거나 주문해 주시면 특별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꽃은 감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꽃을 꽃꽂이 하는 저나 그리고 꽃을 주문하시는 분이나 받는 분들이나 꽃이 아니라 감동을 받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오늘 가까운 분에게 또는 소중한 분에게 감동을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집프로는 지역 비즈니스와 함께 하니까 또 새로운 비즈니스를 창업을 하셨다던가 기존 비즈니스도 홍보가 필요하신 이제 업주님들이 또 많이 많이 연락을 주시면 저희 이제 전문 촬영팀이 직접 나가서 또 프로페셔널하게 정말 예쁘게 영상을 찍어 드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47대 트럼프 2기 출범을 앞두고 있는데 다들 어떤 변화가 이렇게 와닿을 것 같아요?
뭐 일단은 대통령도 공화당, 상원도 공화당, 하원도 공화당, 막말로 이 사람 원하는 대로 다 쭉 밀고 나갈 수 있을 텐데 잘 작동을 하면은 괜찮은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잘못 너무 독단적이고 그냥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면 좀 잡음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됩니다.
그렇죠.
저는 일단은 뭐 경기면이나 부동산 쪽에서는 조금 그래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은 좀 긴축 정책을 하기보다는 재정 정책이나 통화 정책도 조금 이렇게 경기를 부양책을 많이 써왔던 인물이고 공약도 그런 쪽으로 했기 때문에 부동산 쪽으로도 이제 금리를 조금 뭐 인하를 하던지 뭐 그런 쪽으로 해서라도 좀 경기를 boom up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부동산 쪽에서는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여러 이런 영상들이나 의견들을 보면은 찬반 논란이 많아요. 근데 뭐 아시겠지만 정책이라는 거는 저희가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저희가 그때 2020년도에 팬데믹이라는 또 특수한 상황에서도 또 변화가 많았잖아요. 1기 때를 보면은 금융 쪽에도 분명히 변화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트럼프 1기 정부 때 출범 때는 그때 금융 쪽에 어떤 상황이었죠?
뭐 지금보다는 이자가 확실히 낮았었고요. 그다음에 2019년도에서는 트럼프가 다시 이제 재집권을 하기 위한 목표로 금리를 많이 인하시켰죠. 그래서 이자가 2019년도부터 많이 낮아지고 있었는데 2020년에 들어가서 이제 코로나 발생을 하고 이제 급격히 이자가 떨어지게 된 거였는데, 이 사람이 이제 요번에 공약을 할 때에도 자기가 다시 이자를 2%대로 돌리겠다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가능하지 않을 걸로 보이고, 본인이 만든다고 해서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빨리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이자나 이런 게.
그래도 좀 낮추는 쪽으로는 이제 노력을 하지 않을까 하는 면에서는 지금보다는 더 높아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공약 중에 하나가 이제 금리 얘기를 많이 언급을 했었는데, 이 금리라는 거는 사실 뭐 연준 의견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대통령의 권한만으로는 이 공약 실천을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금리를 <clears throat> 인하하기 위해서 또 인플레이션도 저희가 또 염려를 해야 되는데, 여러 공약 중에서 또 트럼프가 공약한 것 중에서도 경기 부양이라든지 이런 경제적인 부분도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은 이민 정책도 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보면은 트럼프가 이번에 자기가 취임하자마자 제일 1번으로 하겠다라는 건 불법 이민자 색출하고 추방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한 걸 얘기를 하고 있잖아. 언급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또 부동산 건설 쪽이나 이쪽에도 적지 않게 영향을 끼칠 걸로 보이기도 하고, 근데 중요한 건 아까 한현 씨께서 말씀하셨지만 아직 발생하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그냥 추론을 해보는 거죠. 추측을 해보는 거고. 근데 이 사람이 좀 바이든 대통령하고 차이점은 워낙 좀 예측 불허하는 면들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강경하게 밀어붙이는 경향도 많이 있고, 걱정 반 기대 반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래도 세금 관련해서도 부동산 쪽이든 뭐 법인세 쪽이든 이렇게 아무래도 좀 절감하는 쪽으로 이제 정책을 펼칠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또 상당히 뭐 부동산 시장이나 전체 경제에는 <clears throat> 긍정적으로 저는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트럼프 일기 때 그때는 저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지만 증여상속세 2,720만 달러까지 이제,
강조하시는 거 보니까 살짝 의심스러운데요.
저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증여받으셨나요?
그 정도의 증여 뭐 상관이 없는데, 이게 2025년에 만료됐는데 아무래도 이게 또 연장이 될 찬스도 있고, 이런 세금 쪽으로도 많이 규제가 완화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 론형은 또 고소득자시니까 이런 부분에 많이 해당이 되지 않을까.
네, 전혀 상관없습니다.
<laughs> 상관이 없으신가요?
<laughs>
법인세 조금 인하하지 않을까요?
뭐 법인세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자가 15%까지 낮추겠다고 하는 공약을 했고, 이제 이행을 할 수 있게끔 상하원 다 통과돼, 뭐 법이 좀 빨리 통과를 하겠죠. 근데 첫 번째로 가장 목표로 하는 거는 제가 볼 땐 증시 부양에 대한 거, 그리고 기업들이 이제 이 소득세에 대한 부분을 많이 줄여주면 아무래도 이제 직원들을 해고하는 수준도 좀 낮아질 가능성도 있고, 그게 결국에는 이제 경기에 도움이 되라고 해주는 건데, 뭐 높아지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낫죠. 회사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세금을 낮춰준다는 건 좋은 일이긴 합니다.
또 상업용 부동산도 지금 사실상 경기가 매우 안 좋은 상황이잖아요.
네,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모든 수치 면에서 뭐 공실률도 지금 너무 높고 그로 인해서 또 가격도 많이 하락해 있는 상태인데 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상업용 부동산 쪽에도 조금 봄바람이 불 수 있는 찬스가 있지 않을까.
저도 뭐 걱정 반, 뭐 긍정적인 부분 반 이렇게 섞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주택 시장에는 조금의 약간의 호재가 있을 전망일 것 같은데 또 동시에 주택 건설 쪽에서 일하시는 노동 쪽도 저희가 생각하기 때문에 이민 정책이랑 이게 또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잖아요. 아무래도 2020년 그 1기 때 그때의 분위기가 또 재현이 되지 않을까 슬쩍 이렇게 살짝 예측을 해보는데 로니 형 생각은 어떠세요?
아무래도 부동산 시장을 많이 좀 부양을 하려면은 가장 지금 키를 쥐고 있는 건 모기지 이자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모기지 금리가 상승을 하면 아무래도 부동산 빈도, 그러니까 거래나 이런 것들이 많이 타격을 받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 당선인도 이런 부분을 모르지 않기 때문에 곧바로는 아니더라도 점진적으로 이자를 낮춰서 사람들의 부담을 줄이는 쪽으로 아마 가닥을 잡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곧바로는 아니겠지만 내년 중후반으로 갈수록 이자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좋아지는 쪽으로 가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낮아지지 않을까. 맞아요. 저도 그렇게 예상해요. 영상을 보시고 또 다양한 의견 있으시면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그 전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다음에도 저희 집프로 더 좋은 컨텐츠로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